시청자분들 히하 반갑습니다. 오늘 쿠키런 오븐브레이크가 여러분 대규모 업데이트를 했습니다. 여러분 대규모 업데이트를 한 다음에 갑자기 점검해가지고 지금서 찍고 있네요. 지금 오후 네 시거든요. 점검이 네 시간 뜨, 뜨길래 진짜 놀랐는데 다행히도 좀 빨리 끝났네요, 업데이트가. 그래서 지금 여러분 보시면요, 메인 화면과 여러분 브금이 좀 바뀌었어요. 그쵸? 쿠키런 느낌나게 메인 화면에 여러분 지금 뛰어다니고 있어요. <laughs> 신기한데? 그리고 브금이 뭔가 여러분 조금 바뀌었거든요. 되게 여러분 티가 안 날지 모르겠지만 브금이 좀 달라졌어요. 그래서 여러분 업데이트가 진짜 많은데 그 중에 먼저 봐야 될 거는, 여러분 보려고 하는 거는 바로 신쿠키와 신패드 같이 보려고 합니다. 그거 말고 더 많거든요. 일단 먼저 신쿠키와 신패 볼까요? 쿠키런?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여러분 지금이 시즌 쓰리거든요. 시즌 쓰리로 바뀌면서 엄청 많이 여러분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보시면요, 공지사항 쪽에 떼탈출 여러분 새로운 맵 에피소드 이가 여러분 등장했고요. 등장하면서 신규 여러분 펫이 나왔습니다. 이름하여 전설의 펫. 여러분 두 종류가 나왔거든요. 하나는 레전더리 펫 중에 마그마 불새와 그 또 하나는 레전더리 펫 수호골림 나왔는데요. 같이 여러분 나중에 볼 거예요. 여러분 기다려주시면서, 두 번째는 여러분 퀘스트 시스템이 나왔는데요. 뭔가 퀘스트를 하면서 또 재밌게 플레이할 것 같아요. 세 번째는 마법의 힘 쪽에 있는 마법사탕 축복 기능이 있다고요? 이 축복 기능이 새로 나왔고요. 그리고 오늘 영상의 메인이죠. 보려고 하는 신쿠키와 여러분 신펫이 나왔습니다. 이름하여 쿠키런 카카오에 있었던 탐험가맛 쿠키와 여러분 배낭이가 나왔습니다. 그쵸 여러분, 배낭이 귀엽지 않나요? 그 귀엽던 배낭이가 드디어 나오면서 드디어 그 여러분 탐험을 하는 쿠키, 탐험가맛 쿠키로 뭔가 뭐 그 미스터리 박스를 더 주나? 그리고 또 여러분 나온 신규 보물 꿈꾸는 곰젤리 메달도 나왔는데 그것도 여러분 나중에 같이 보려고 합니다. 진짜 할 게 많아요. 진짜 미쳤어. <laughs> 지금 엄청 바빠. 하여튼 여러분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 신쿠키와 신펫을 볼 건데요. 오늘 여러분 또 그 떼탈출 타임어택 있죠 여러분. 오늘 생방송이 있는데 그거 여러분 이따가 같이 해보려고 합니다. 좀 더 빠른 한 여섯 시 정도 하지 않을까요? 떼탈출 신규 맵 좀 가봅시다. 오늘 생방송 때 아시겠죠? 이따 꼭 오세요. 여러분 이제 대망의 신쿠키와 신펫을 좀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기대되시죠? 오랜만에 또 나왔습니다. 탐험가맛 쿠키런 나왔는데요. 쿠키런 카카오에서는 여러분 뭔가 이 능력이 미스터리 박스를 줬죠. 그 낙사 부분에 여러분 노란 줄에 들어가면요, 갑자기 이제 탐험을 하면서 그 속에서 이제 확률적으로 그 미스터리 박스를 줬다면은 지금 쿠키런 오븐브레이크에 여러분 등장한 탐험가맛 쿠키는 능력을 보시면요, 일정 시간마다 유적을 발견하는 건 똑같지만 유저가 돼서 밧줄 젤리를 먹으면요 로프 액션을 한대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밧줄을 먹은 다음에 그 로프를 걸어서 이제 여러분 이렇게 그네처럼 타는 것 같아요. 이해되셨죠? 로프를 타면서 여러분 그동안 자력이 또 발생하면서 보석 젤리가 나온대요. 그러니까 여러분 한마디로 여러분 탐험가맛 쿠키가 그 유적을 발견한 다음에 로프를 타고 마지막에 보석까지 얻는 그 스토리일 것 같아요. <laughs> 개꿀? 여러분 그리고 펫을 좀 보려면요. 뭐야 여기 바뀌었어요. 헉, 뭐야? 우와, 쿠키워즈처럼 뭔가 바뀌었는데요? 와, 되게, 되게 보기 편하다. 그쵸? 오, 뭐야? 여러분 레전더리 쿠키 보시면요, 되게 반짝반짝 빛나네요? 야, 쿠키워즈 느낌 나겠구나. 오, 엄청 멋있어요. 레전더리 쿠키 뒤에 바-, 그 후광이 되게 멋있는 것 같아, 후광. 오, 펫은? 펫도 그렇구나. 그래서 우리 펫 뽑기 하면서 이거 레전더리 펫을 같이 뽑아볼 겁니다. 여러분 기대해주세요. <laughs> 펫 뽑기 영상 오랜만에 가보자. 이렇게 해서 신규 펫을 좀 보시면요. 와, 배낭이 기억나시나요? 제가 말할 때마다 그랬는데 배낭이에요, 배낭이. 기억나십니까? <laughs> 배낭이 능력 보시면요, 일정 시간마다 앞으로 나가 배낭을 뒤집는다. 배낭을 뒤집고 있는 동안 장애물은 파괴되면서, 어, 뒤집어진 배낭에서는 탐험에 도움되는 뭐 초코바 젤리나 핫펫 젤리, 드링크 젤리가 나오면서 아이템 젤리까지 좀 나온다고 합니다. 오, <laughs> 배낭이가 더 능력이 좋아진 느낌인데요? 그쵸? 쿠키런 오븐브레이크가 리메이크된 느낌? 대박이다. 그래서 레벨을 다 찍으면은 십 정도 되지 않을까요? 구. 레벨 십 대는 탐험 십 단으로 되면서 체력이 이백사십오가 됩니다. 그쵸? 그 다음에 여러분 우리가 이제 오늘 영상의 메인이죠. 마법의 좀 배워봅시다. 마법의 힘과 새로 생긴 여러분 고급 축복까지 한번 해보는 걸로 갑시다. 일단은 가볍게 가야겠죠? 어, 이거는 안 바뀌었다. 똑같네. 가자! 일단 가볍게. 오! 뭐야? 바뀌었네요? 오! 빠빠빠빠 어디 갔어? 어디 갔냐? 빠빠빠빠? 마법사탕 보시면요, 쿠키와 느낌나게 바뀌었네요. 어, 원래 여러분 기준은 다 똑같았는데 이제 마법사탕이 바뀌었네. 쿠키와 맞춰가지고 이미지가. 그쵸? 여러분 이 단부터 여러분 시청자분들의 좋아요 버튼 필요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 단까지 갈 수 있게 화면 밑에 좋아요 한 번씩 박아주세요. 시청자라면 여러분 좋아요 눌러야겠죠? 좋아요 삼천 개 가자! 여러분들의 힘을 믿고 갑시다. 되겠지? 아, 안 되면 안 되는데? 이 단! 가! 뭐, 누구냐? <laughs> 누굽니까? <laughs> 누굽니까? 지금 좋아요 안 누르는 사람 누굽니까? 그렇게 지금 말했는데도, 예? 이 단! 그렇죠, 여러분. 야, 누르니까 되잖아요. 고맙습니다. 이 단 되면서, 신비한 탐험 이 단. 그렇죠! 삼 단 다 있어! 바로 다이렉트로 삼 단까지 따따따따. 이거 효과 왜 안 넣어줘요? 운영자님들 넣어주세요, 이거. 사 단 다 있어! 후후!
진짜 거의 다이렉트로 오고 있는데? 마지막 오 단 될까요? 제발, 제발. 오 단 바로 다이렉트로 갔어! 아! <laughs> 혹시나 아직까지 안 눌렀다. 혹시나 여러분 눌러주세요. 근데 지금 여러분 크리스탈이 지금 오만 개가 있어요. <laughs> 뭐지? 나 크리스탈 왜 이렇게 많지? 고맙습니다. 그렇지! 여러분 오 단 왔습니다. 호호! 시청자 클래스 시청자분들께서 좋아요 눌러가지고 고맙습니다. 된 것 같아요. 대단해요. 마음의 힘이 가득 찼다고 하면서 이제 여러분 새로 생긴 거 해볼까요? 이게 여러분 고급 축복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게 랜덤적으로 여러분 이렇게 바뀐다고 합니다. 뭐 노란 곰젤리 점수가 증가되고 금화코인 점수 증가되고 모든 젤리 점수와 점프가 있는데요. 한번 해볼게요. 이십만 코인으로 갑시다. 마법의 축복을 기원하고 있어요. 바로 뭐, 아, 이게 한 종류만 나오는 거예요? 모든 젤리 점수가 삼십칠 점 일 증가됩니다. 이게 좋은 건가? 이게 좋은 걸까요? 아, 모든 젤리 점수 삼십칠 점. 이게 로 백 점도 있는데 괜찮게 된 것 같기도 하고, 하여튼 여러분 여기서 스톱. 몰라가지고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러분 그 다음에 배낭이 배낭이에요. 배낭이 레벨 팔까지 배워주면서 이십육 초마다 여러분 배낭을 뒤집는데요. 그래서 같이 한번 뭐부터 볼까요? 어, 때탈출부터 본 다음에 좀 어떻게 여러분 능력 쓰는지 좀 볼까요? 때탈출. 일단 여러분 새롭게 생긴 이 천년나무 유적지는 생방송에서 할 거고요. 여기서 좀 봅시다. 여기서 여기서 첫 번째로 뭐야 이거, 첫 번째로 달리면서 좀 능력을 좀 봅시다. 여러분 조합 보너스가 여러분 시작 시 체력 팔십 추가네요. 그러면은 쿠키런 카카오랑 똑같은 건가? 일단 가봅시다. 과연 어떤 능력일지. 출발! 어, 일정 시간마다 유적을 탐험해서 로프 액션을 통해서 보석 젤리를 여러분 얻어봅시다. 갑시다. 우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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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 로프 젤리 먹으면은 이렇게 우후! 우후! <laughs> 어, 재밌어 재밌어 재밌어. 뭐야 이거. 어, 개꿀잼인데? 개꿀! 좋아 좋아 여러분. 희바와 좀 어울리는 쿠키인 것 같은데요? 오, 로프 젤리 개꿀잼인데? 로프 젤리 탈 때마다 여러분 개꿀 한번 해보는 걸로. 개꿀. 좋습니다. 어, 재밌어요. 일단 점수는 좋은지 모르겠지만, 오, 좋아 좋아. 어, 배낭이 더 좋아졌는데? 배낭이에서 좀, 네, 좀, 좀, 좀 더 좋은 아이템 좀 나오는 것 같아요. 필요 아이템, 뭐 거대화나 뭐 초코바 젤리 같은 거 나오는 것 같은데요? 들어갑시다. 탐험으로. 우후! 탐험 속으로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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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후후! 뭐야 뭐야 뭐야. 우후! 이야, 야, 재밌어. 나만 재밌어요? 어, 이거 핫팩도 나온다. 핫팩, 그쵸? 아까는 초코바 젤리 나오고요. 이번에 핫팩. 점수 뭐냐?
벌써 천만 점이라고요? 이 배낭에 나오는 거와 그, 타, 그 유적 간 다음에 여러분 로프 타면서 나오는 보석이 되게 점수가 높은가 봐요. 오, 좋아 좋아. 더구나 지금 성배를 껴가지고 모든 젤리 점수가 더 올라갔죠? 좋습니다. 가자! 탐험 속으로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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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가자! 후후! 우후! 그리고 여러분 부딪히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좀 어려운 맵에서 여러분 쓸 수 있게 거의 마지막에 쓸지 않을까요? 때탈출 그 여러분 달리면서 거의 마지막 부분에 달리면 좋을 것 같아요. 천사백만 점 점수 좋아. 와, 근데 진짜 오랜만에 본다, 그쵸? 이제 탐험가맛쿠키 나왔으니까 이제 여름 때는 여러분 뭐가 나올까요? 라임, 라임맛 쿠키? 그게 나올 것 같은데? 근데 여러분 좀 아쉬운 게 이번 대규모 업데이트에서 스킨들이 없던 쿠키들의 스킨이 안 나왔네요. 아쉽게도. 나올 줄 알았더니. 우후! 나라! 우후! 로프가 여러분 또 속도가 내면서 어, 뭐야? 왜 지금, 아, 아, 왜 점프했지? 좋습니다. 초코바젤리 좋아. 와, 이천만 점. 여러분 거의 벚꽃 느낌 나는 점수인데요? 더군다나 지금 풀레벨이 아니에요. 근데 나 지금 왜 이렇게 들떴지, 저? <laughs> 나 왜 이렇게 들떴지? 오랜만에 쿠키런 카카오에 있었던 얘들이 나와서 그런 건가? 희바는 지금 들, 지금 들뜨게 되었다. 와, 체력도 좋고 이천백만 점. 좀 봅시다. 보너스타임 나갈 때까지 몇 점이 되는지. 일단 확실히 지금 풀레벨이 아니라서 벚꽃보다는 점수가 안 나오긴 하는데 삐까 때리는 것 같아요. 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서 보너스 타임이 끝나면은 어, 거의 이천 여러분 이백만 점이 나옵니다. 와, 점수 좋아요. 재밌고 보는 것도 많고 탐험 여러분 유적 들어간 다음에 그 로프 타는 것도 재밌고 되게 재밌는 쿠키 나온 것 같습니다. 개꿀? 이제 탐험가맛 쿠키랑 배낭이로 이제 같이 어, 쿠키 훈련소 가볼까요? <laughs> 쿠키 훈련소 탐험가맛 쿠키의 훈련소가 나왔죠. 그러면은 여러분 잠깐만요. 휘핑크림맛 쿠키 여러분 늘렸던 거 다시 줄이는 거 아닙니까? 줄여야 될 것 같은데 아직도 이 일 남았어요. 왜? Why? 하여튼 가봅시다. 탐험가맛 쿠키 훈련소. 일단 여러분 다이아몬드 등급을 가면요. 오, 여러분 스페셜 쿠키 상자 여러분 뭔가 이미지가 바뀌었더라고요. 스페셜 페달이랑, 그쵸? 이미지가 바뀌었어. 오, 쿠키도 주고 펫도 주네. 같이 한번 다이아몬드 등급까지 가봅시다. 천팔백만 점 가보는 걸로. 보물은 똑같이 가면서 훈련소 출발! 가자! 새로운 세계로. 좋습니다. 어떨까요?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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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후후! 어, 부금 좋아. 우! 나이스! 다이아몬드 보석 다 먹는 거야. 후후!
좋아, 좋아. 일단 미션은 다 깼네요. 근데 왜 젤리 뭐야 이거? 젤리 왜 기본 젤리인가요? 오랜만에 본다, 그쵸? 오랜만에 보는 젤리들. 여러분 탐험가맛 쿠키랑 여러분 거대화랑 좀 잘 맞는 것 같은데요? 예, 배낭이가 또 거대를 주잖아요. 그래서 좀 어울리지 않나. 피하면서. 그쵸, 잘 피하고 있죠? 좀 느리게 점프. 천팔만 점 가야지. 다음 등급. 점프하면서 점프하면서 루프 먹고. 우후! 루프 먹으면서. 야, 점수가 얼만 거야? 거의 오십만, 육십만 점 느는 것 같은데? 아우, 야. 거대야, 좋아. 아, 왜 떨어져? <laughs> 왜 떨어져? 정신 차려! 야, 이거 난 실패할 것 같은데? 야, 떨어지지 말자, 제발. 보너스 타임! 아, 뭐야, 알못봐, 진짜. 알못봐. 어, 저거 어떻게 먹는 거야? 아! 희바. 희바 오늘 처음 나왔죠? 좋습니다. 천팔만 점이 나오기 힘들구나. 그쵸? 뭔가 좀 어려운 느낌? 거대화 먹으면서. 루프. 우후! 뭐야? 후! 아! 루프 하나 못 먹었다. 천백만 점. 왜 이렇게 점수가 이렇게 적, 적게 나오는 것 같지? 원래 점수 좋은 것 같았었는데? 일단 떨어지면 안 돼. 곰젤리 파리. 여러분 좋습니다, 여러분. 맞다, 여러분. 그리고 이따가 떼, 떼탈 타임 어택 여러분 새로운 맵에 살 거고요. 그쵸? 생방송 와야겠죠? 여러분 그리고 오, 떨어질까 무서워. 아! 여러분 다음 주 금요일날 여러분 저 서울 거기 가거든요? 롯데백화점 잠실 가거든요. 열한 시에 오실 분들은 오세요. <laughs> 거기서 이제 쿠키런 팝업스토어가 있대요, 여러분. 거기서 쿠키런 뭐 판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간 다음에 좀, 네, 얻어볼까 합니다. 쿠키런 뭐 물품 같은 거. 그래서 혹시나 희바 보러 오실 분들은 금요일날, 네, 롯데백화점 잠실점 와주세요. 근데 여러분 잠깐만, 점수가 딸리는데? 천팔만 점 어떻게 가? 안돼! 천팔만 점 못 갔어! 천팔만 점 왔다! 여기서 여러분 잠깐만, 체력 감소라고? 아니죠? 천구백만 점 여러분. 호호! 다이아몬드 등급. 뭐야 여러분, 저 이십일 등이에요. 뭐야? <laughs> 나 이십일 등 실화야? 여러분 오늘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시즌 쓰리로 바뀌면서 여러분 대규모 업데이트를 했죠. 여러분 대규모 업데이트. 그래서 신규 쿠키와 신규 펫, 그리고 신규 여러분 펫 중에 또 레전더리 여러분 펫이 나오면서 또 대탈출 여러분 새로운 맵도 나오고, 그래서 오늘 생방송 때 해볼 거예요.
와, 근데 진짜 많이 바뀌어가지고 정말 신기방기하네요. 그리고 오른쪽에 뭔가 버튼도 바뀌었죠? 여러분, 내일 영상 때 여러분 뭐 해볼까요? 풀레벨 찍어볼까요? 신쿠키요? 아니면은 레전더리 펫을 뽑아볼까요? 뭐 해볼까요? 신규 보물 얻어볼까요? 같이 여러분 보고 싶은 거 여러분 댓글에 적어주세요. 아시겠죠? 신규 보물이냐? 신규 레전더리 펫이냐? 아니면은 풀레벨 쿠키 찍어볼까요? 그거 한번 정해주세요. 아시겠죠? <laughs> 하여튼 여러분 이따 생방송 때 같이 만나면서 내일 영상 때 같이 만납시다. 여러분 같이 볼러볼까요? 히바이 안녕.